안녕하십니까. 안녕하셔요. 왕따쌤 돌아왔느니라. <laughs> 자, 지금 열심히 보고 계시죠? 우리 저번 강의에 조금 연달아 이루어지는 강의입니다. 그 우리 저번 시간에 그 삼각형의 내각과 외각에 관련된 그러한 유형 그림을 봤었거든요. 이번 시간에는 그거보다 한 단계 살짝 응용된, 어, 똑같이 삼각형의 내각과 외각인데 응용된 아이를 한번 볼 거예요. 자, 일단 그림아 나와라 쇼. 어? 선생님 이거 별인데요? 음, 그죠? 이쁘다. 뿌잉뿌잉. <laughs> 그러고 끝나시면 안 돼요. 예. 이 별 문제는 전국에 있는 모든 중학교에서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나오는 문제고요. 별이 똑바르게 생길 수도 있고 이렇게 약간 찌그러질 수도 있는데요. 그게 중요한 건 아니에요. 이 상황에서 X도 구해주고 Y도 따로따로 구해라 이렇게도 나올 수도 있고요. 아니면 X랑 Y랑 둘을 더한 걸 구해라. 아니면 뭐, 뭐 Y 마이너스 X를 구해라. 뭐 이렇게도 변형될 수 있어요. 근데 어쨌든지 간에 이 안에서 X도 구할 수 있어야 되고 Y도 구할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제가 두 개 다 미지수로 제가 남겨놓고 그러한 도형을 가지고 제가 만들어 갖고 왔어요. 그리고 이제 숫자들도 우리 학교는 이렇게 안 나올 수 있어요. 네, 이건 다 제가 만든 거예요, 숫자들. 자, 일단 볼게요. 이게 왜 삼각형의 내각과 외곽이에요, 선생님? 이라고 물어보실 텐데요. 이 안에는 삼각형 천지예요. 삼각형이 몇 개 있는데요? 이거 언제 다 셀 건데? 그죠? 아니, 다섯 개밖에 없는 거 아니에요? 아, 이건 끝에 머리에 있는 삼각형만 그런 거고 이걸 합쳐봐. 예를 들어서 이만한 거. 이게 합치는 아이도 삼각형이 나올 수 있잖아요. 그렇죠? 네. 자, 어쨌든지 간에 이 안에는 삼각형 천지예요. 그래서 요 삼각형의 내각과 외각이라는 그 파트로 우리가 이 아이를 충분히 풀 수 있습니다. 자, 먼저 재밌는 거 보여드리려고요. 그 저는요, 제가 이제 뭘 보여드릴 거냐면 요 삼각형으로 갈까요? 요 삼각형, 요 삼각형이요. 아, 여기 휘었네. 네, 요 삼각형, 여기요. 자, 요 삼각형에서 내가 요 변을 골라 잡을게요. 연장선을 찍 그을게요. 바깥에다 각을 칠 거예요. 이 각은 무슨 각? 그렇죠. 외각이죠. 누구 더하기 누굽니까? 마주보는 놈을 제외시키고 나머지 두 개를 더한 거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. 그렇죠? X 더하기 사십이요. 저 단위는 생략하도록 할게요.
자, 다음에 이 번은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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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? 에헤이, 이거 왜 이렇게 쳐졌어? 그러니까 말이지. <laughs> 누구더냐? 누가 기침 소리를 내었어? <laughs> 자, 이거 요렇게 되어 있는 삼각형 보이나요? 네. 자, 이 삼각형에서 제가 요변을 골라 잡을게요. 연장선을 그었어요. 바깥에다 각을 쳤어. 이 각은 무슨 각이요? 외각이요. 이 외각은 마주보는 놈을 제외시킨 나머지 두 각의 합과 같더라. 아하, 선생님, 여기는 그럼요 삼십 더하기 이십오예요. 더하면 몇 도예요? 오십오 도요. 아, 그렇구나. 그럼 잠깐만요. 저는 이 문제를 뭐라고 낼 거냐면 x랑 y를 더한 값이 얼마냐라고 저는 물어보려고요. x 더하기 y요. 그럼 이 삼각형 보이나요? 삼각형의 그 세 내각의 합 몇 도죠? 백팔십 도입니다. 그쵸? 저는 다 더하기 더하기 더하기는 백팔십. 요거 식으로 한번 써볼게요. 맨 처음에 오십오 더하기 여기죠? x 더하기 사십 더하기 y요. 얘까지 더하면 백팔십 이렇게 썼어요. 근데 잠깐만요. 선생님, x 더하기 y 그거 얘기하라면서요. 예, 문제가 이거예요. 예, x랑 y 두 개 더하면 얼마냐요. 제가 이제 이걸 물어봤는데 선생님 식 이거 하나 가지고 x가 얼마고 y가 얼마인지 제가 이거 어떻게 알아요? 그래, 몰라요. 그러니까 이런 문제도 나올 수 있어요. 선생님, x랑 y를 각각 몰라요, 선생님. 어, 근데 어떻게 푸는지 한번 볼게요. 이거 두 개 일단 계산 좀 해주자. 동류항끼리. 이게 뭐냐 이게. 이게 아주 아주 간단하게 만들어야죠. 그쵸? 두 개 더하시면 얼마? 구십오요. 그 구십오 저쪽으로 이항시킬 겁니다. 그럼 좌변에는 누가 남죠? x랑 y만 남아요. 그쵸? 그러면 백팔십에서 구십오가 이항된 게 마이너스 구십오겠네. 그쵸? 빼기 계산해 주시면 얼만 거예요? 팔십오가 나와요. 잠깐만요. 여기에서 x가 한 사십이고 y가 사십오예요? 아이, 그건 모르지 절대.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요? 문제자가 뭐 구하라고 그랬어요? x랑 y 두 개 더한 거. 그럼 뭐야? 이거 이거 따로 구할 필요 없이 정답은 이미 나왔잖아요. 이렇게 자동적으로 덩어리로 나올 수 있는 문제가 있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. 괜히 내가 했는데, 하는 데까지 했는데 선생님 절대로 이거 따로 구할 수가 없는데 나보고 이거 어떻게 구하라는 거예요? 이러면서 고민에 빠질 필요가 없어요. 덩아, 이 덩어리째로 구할 수 있는 문제도 있을 수 있다라는 거. 이게 이제 일 학년 때 가장 많이 하는 그 오해거든요.
이게 이제 초등학교 때 계속 수학을 하다 보니까 자꾸 이제 이런 문제가 나오면 x가 얼마고 y가 얼마고 이거 두 개 다 더한 다음에 얘네들을 더해야지, 이거 다 구한 다음에 더해야지, 막 이렇게 생각하거든요. 그렇지 않은 문제도 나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. 한 몸으로 그냥 바로 구할 수 있는 문제도 있다라는 거예요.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? 오케이. 그래서 이런 문제들은 이제 외각과 내각, 그 삼각형의 그 외각 문제로 우리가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. 제가 하나 더 가지고 왔는데 나와라 숑! 아, 이 그림도 정말 잘 나오는 그림 중에 하나고요. 실제로 그 출판사별로 수학 교재들 진짜 많잖아요. 각각의 교과서들마다 또 단원 마무리마다 다 들어가 있을 거고요. 그 다음에 그 서점에 가면 일반 시중 교재들도 되게 많잖아요. 음, 교과서 아닌 거, 문제집들. 그 문제집들에서도 빼놓지 않고 나오는 겁니다. 이게 진짜 웃기는 게요. 여기에서 뭘 구하라고 했냐면 이 아이들 막 이제 써놓고선요. 네. 요 A 더하기 B가 얼마냐 뭐 이제 이런 거 물어보게 될 겁니다. 음. 아니면 이제 어떤 문제는 여기를 다 문자로 줘요. 여기를 X, Y, 아니야, A부터 가자. A, B, C, D, E까지 해놓고 그다음에 여기를 반대로 숫자로 줘요. 그런 다음에 A, B, C, D, E를 다 더해봐. 뭐 이런 문제도 나올 수 있고요. 예. 어쨌든지 간에 우리가 이 그림 분석은 똑같이 우리가 해놓고 문제에다가 각각의 적용만 시키면 되는 거니까 이 그림을 어떻게 하는 건지 일단 먼저 볼게요. 이런 모양을 다각형은 다각형인데 오목다각형이라고 해요. 여기가 이제 안으로 움푹 들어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이런 애들은 우리가 사실상 잘 풀기가 좀 힘들어요. 그래서 무조건 볼록다각형, 우리가 알고 있는 뭐 오각형이면 이런 식으로 이런 각형을 만들던지, 이게 이렇게 안에 들어가 있으면 이렇게 풀기가 조금 힘들어, 사실상. 그래서 이렇게 볼록다각형으로 좀 만들어주는 게 중요하거든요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이어줄 겁니다. 이렇게. 그럼 볼록다각형이 되죠. 와, 그쵸? 이거 볼록다각형으로 어쨌든 몇 각형이 나와요? 그러니까 볼록다각형, 오목다각형은 안 배우셨으니까 그건 몰라도 돼요, 여러분들. 예. 이 다각형은 몇 각형이 나옵니까? 지금 보니까 한놈, 두식이, 석삼, 너구리, 오징어. 그래서 오각형 나오네요. 그쵸? 근데 이제 재밌는 게 뭐냐면 요 삼각형 보이세요? 네, 요 삼각형. 내가 이제 이 삼각형에 한 놈을 골라 잡았어. 요거 연장선을 그었거든. 바깥에다 각을 쳤어요. 이 각은 무슨 각? 외각. 잘한다. 그럼 마주보는 아이를 제외한 나머지 두 개의 합과 같더라. 여기가 바로 A 더하기 B예요. 맞죠? 근데 잠깐만요. 이번엔 요 삼각형이요.
요 삼각형. 오이? 이 삼각형에서 내가 한 변을 요걸로 골라 잡았어. 연장선을 그었다? 바깥에다 각을 쳤어. 어? 얘도 외각이네? 어. 그래서 요 외각은 마주보는 요 놈을 제외하고 요쪽에 있는 각하고 요쪽에 있는 각 두 개 더한 거와 값이 똑같게 나와야 돼요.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? 아, 내가 이 각하고 이 각을 잘 모르는 각이야. 근데 얘네를 합치면 A 더하기 B가 나와야 돼. 아, 그러니까 이거 두 개 더한 건 A 더하기 B로 똑같은 값이 될 거라는 얘기예요. 그렇다고 해서 누구 하나가 A고 누구 하나가 B예요? 그건 아니에요. 그건 몰라요, 절대. 뭐 선생님 여기가 A고 여기가 B예요? 그건 아니야. 그냥 합만 똑같은 거예요. 총 합만. 자, 그러면 이게 몇 각형이라고요? 오각형이요. 오각형의 내각의 합. 공식 다 기억하시죠? 그쵸? 그리고 이미 외우고 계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. 한 육각형 정도까지는 외우고 계실 텐데 오각형의 내각의 합은 얼마죠? 오백사십 도입니다. 저 A부터 써볼게요. 백십 도, 아 그래, 단위는 좀 생략 좀 하자. 시간상. 백십 더하기 구십오 더하기 육십 더하기 여기랑 여기 A 더하기 B죠? 거기에다가 칠십, 거기에 백까지 다 더하면 오백사십이더라. 오, 이거 방정식이네. 그죠? 일단 얘네만 냅두고요. 여기 있는 상수항들 다 계산할 거예요. 음. 어, 일단 뭐 계산하기 편한 거 일단 백은 제일 나중에 추가하면 될 거고요. 그쵸? 요거 두 개 더하면 백삼십, 얘까지 더하면 이백사십입니다. 그리고 구십오만 좀 더해주세요. 이백사십에다가 구십오를 더하면 얼마요? 삼백삼십오가 되죠. 그쵸? 결국 삼백삼십오라는 거에다가 여기 마지막에 백까지 더해줘야 되잖아요. 그쵸? 그래서 삼백삼십오에다가 백을 더해주시면 사백삼십오가 되고요. 그게 오백사십이라는 얘기가 되죠. 넘어가자. 너 이사 가라. 이항시켜줘. 그래서 빼기 사백삼십오를 빼주시면 결국 남는 애는 A 더하기 B는만 남을 거고요. 좌변은. 그쵸? 오른쪽 우변은 오백사십에서 사백삼십오만 빼주면 끝납니다. 그쵸? 백오가 나오네요. 잠깐만요. 제가 뭘 물어봤냐면 각 A랑 각 B를 더하면 얼마니? 라고 물어봤어요. 그러면 A가 따로 얼마고요. B라는 애가 따로 얼마라고 나와야 둘을 더할 수 있어요. 그래요. 아니죠. 그쵸? 덩어리로 바로 나왔잖아요. 그쵸? 정답은 얼마예요? 백오 도. 요것만 딱 도수만 체크해 주셔서 우리가 생각해 주면 되겠네요. 그쵸?
별거 아닌 문제입니다. 아주 아름답죠, 그림이. 그쵸? 이 삼각형의 내각과 외각이 진짜 여기저기서 많이 좀 활용이 될 거예요. 그래서 이 처음에 일 학년 이 학기 때 이 내각, 외각이 처음으로 등장하는데 여기에서 조금 우리가 많이 많이 눈에 많이 익숙해져. 그렇게 해서 좀 훈련을 시켜놔야 돼요. 그래야 이 학년, 삼 학년, 고등학교 때까지도 이 외각 문제들을 이용해서 풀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지금 어차피 시험 준비하면서 많이 많이 문제 많이 많이 풀어보자고요. 오케이. 자, 왕따쌤은요, 다음 시간에 다른 내용으로 다시 또 돌아오겠도다. I'll be back.